그 조선시대 이야기 속으로 우리는 함께 떠날 수 있는 게 아닌가 싶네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사실 쉽게 나올 수 없는 그런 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오늘 행사는 정말 의미가 있다라고 하시면서 어렵게 걸음걸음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용기 있는 참여를 해주신 우리 화성시 큰 어른들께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게 울림이 있잖아요. 그죠? 그게 인생이라는 거죠. 그들의 인생의 이야기들 함께 들어봤는데요. 예전 정조대왕도 또한 혜경궁 홍씨 어머니의 회갑연 이후에 우리 어르신들을 모시고 큰 잔치를 벌였는데 그게 바로 양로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화성시의 어른들을 모시고 감사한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함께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오늘의 주인공 다섯 분의 어르신 함께 이렇게 오르셨습니다. 궁궐의 예식에 따라 다섯 분께 각각의 상들을 앞에 저희가 정성스럽게 준비를 했거든요. 예전에는 이제 상궁들이 쫙 옮겨서 이렇게 했는데 저희는 미리 좀 상을 차리고 함께 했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한 분 한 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어, 우리 어머님들 올린 이 음식을 함께 즐기면서 함께 우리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네요. 이게 바로 개다리 소반이라고 불리는데요. 구족반에 준비된 음식은요, 정조대왕 행사 시 낙, 남헌 양로연에서 차렸던 음식을 궁중음식 전문가이신 백영홍 선생님이 재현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노인들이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두부탕과 검정 콩찜을 통해서 준비됐고요. 정조대왕이 정말 노인, 어른들에 대한 사랑이 대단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시월 이일 날 노인의 날 행사도 있었었고요. 그리고 이게 저도 정조대왕, 조선시대 왕들 또한 이렇게 노인, 어른에 대한 공경을 잊지 않았다는 게 이게 바로 우리 조선시대의 역사의 근간인 바로 유교 사상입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어려운 걸음 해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고요. 어르신에 대한, 대한 소개를 제가 한 분 한 분 어, 들어봐야 될 것 같아서 우리 가족 대표분이 무대로 나오셔서 어르신 소개와 그리고 또 감사한 마음을 담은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는 어른들 나이 순으로 좀 해볼까 하는데요. 가장 최고령이십니다. 또 멀리서 오신 어르신이신데요. 송산면에 사시는 올해 놀라지 마세요. 만으로 백두 살입니다.
백 년을 이어오신 거예요. 백 년 이상을. 와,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 신씨 어르신이십니다. 신씨 어르신 어디 계시죠? 제가 <laughs> 제가, 제가 어르신들이 잘 안 들을 수 있어서 아, 그러면 신씨 어르신 가족 대표분 한번 오르시죠. 제가 네, 어르신 오르실까요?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laughs> 어머니 어디 계신 거예요? 이쪽에, 이쪽에서 어떤, 아, 이쪽 첫 번째. 아우, 백두 살이신데 이렇게 정정하시고 건강하시네요.
네.
비결이 일단 궁금하네요.
어, 장수의 비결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대로 소식하시고 또 물 많이 드시고 잠 잘 주무시고 잘 드세요.
어, 지금도 이렇게 푹 자시고요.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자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오래오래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인데 우리 한번 소개 준비해 주신 게 있으시잖아요. 그죠?
편지 써왔거든.
편지를 써오셨대요, 어머님께. 그래서 어떤 사이세요? 따님이신가요? 아니면 며느리?
친정 할머니.
친정할머니, 친엄마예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라고 생각하고 친정할머니께, 아, 할머니, 아, 친정할머니께 편지를 준비했어요. 네.
아낌없이 주는 나무, 우렁각시. 이 세상의 어떤 단어로도 표현 안 되는 사랑을 저와 우리 가족들에게 주신 우리 할머니, 저 손녀딸 영란이에요. 이번 정조 효 문화제 양로 연행사를 계기로 할머님께 편지를 쓰려니 살아왔던 많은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가네요. 아홉 살이 되던 해 어린 나이에 엄마가 동생을 낳으시다가 산후통으로 하늘나라로 가시고 아버지의 생활이 안정되실 때까지 잠시 강원도 시골 할머님 댁에 맡겨졌을 때 그때가 할머님과의 첫 기억으로 생각되네요. 어느 날 아버지가 다시 서울집으로 가자는 설득을 했을 때 할머니는 제가 모실 거라고 할머니와 살겠다고 고집을 부렸었지요. 결국은 학업도 강원도에서 다 마치고 성인이 되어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되면서 할머니를 떠났, 떠났었는데 그 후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할머니도 서울 아버지 댁에서 함께 사시게 되는 상황이었죠. 제가 결혼하면서 아버지와 두 분이 사시게 되었을 때 할머니가 늘 걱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뇌경색으로 아버지가 쓰러지셔서 거동도 못하게 되시는 바람에 저희 부부가 할머니와 아버지를 모시게 살게 되었죠.
아버지는 십 년을 넘게 병원 치료와 집에서 간병해드리다가 끝내 하늘나라로 가시고 할머니와 함께 살아온 시간이 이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네요. 결혼 후 팔 년 동안 자녀가 없는 저희 부부를 위해 할머니의 신앙을 양보하시면서까지 저의 간절한 요청으로 기도해 주셔서 귀한 아들 원상이가 태어나기까지 할머니의 사랑을 제가 어떻게 효도를 갚아야 할지요. 제가 없는 틈에 저희 가정의 크고 작은, 작은 소소한 일도 도움을 주시려고 우렁각시처럼 애쓰신 할머니의 수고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에도 피해주지 않으시고 도움을 주시며 배려하실 뿐만 아니라 주변과 나누려는 나눔의 모습들이 할머님의 성품인 것에 감사드립니다. 그런 할머님을 존경합니다. 또한 사랑합니다. 일제강점기의 참혹한 역사와 육이오 전쟁, 대한민국 건국의 산 역사의 모든 삶을 겪고 격동의 시대를 묵묵히 견디며 꿋꿋이 살아오신 할머님이 자랑스럽습니다. 정조대왕의 효심을 기리며 정조효 문화제의 뜻깊은 감사의 자리에 할머님께 조금이나마 효도가 될까 싶어 참석 결정을 하고 나니 할머님께 어떤 편지글을 쓸까 많이 고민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할머님은 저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결론이었습니다. 그동안 받았던 사랑을 다 갚지는 못하지만 너무나 부족하고 부족한 손녀딸이지만 살아계신 동안 효도로 갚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젠 귀가 어두워 잘 듣지도 못하시고 치매 증상으로 이상 행동을 하시고 때론 저희 부부를 너무 힘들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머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할머니 오래도록 건강하시, 건강 유지하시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이 되시도록 이젠 저희 부부가 할머님을 보호하고 지켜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또한 뜻깊은 정조 효 문화제 양로연에 초대해 주신 화성시장님과 관계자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눈시울을 붉히시는 건 사실 기억들일 것 같아요. 할머니의 모습들, 그 기억들. 근데 할머니는 기억들이 점점 줄어가는 게 아마 그게 가장 슬프지 않을까 싶네요. 가장 우리의 아픔을 느끼는 건 그런 공유할 수 없는 지금의 이야기가 아닐까 싶은데, 그래도 할머니가 많이 알아보시고 이렇게 또 이야기 나누시는 편인가요?
네, 아주 심하신 건 아닌데 이제 치매 증상이 있으시니까 가끔 이제 좀 어, 못 알아보시기도 하고 어, 어떤 때 이상 행동을 하셔갖고 그게 좀 가, 가장 마음이 아픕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 손녀따님이 이렇게 옆에 있는데 할머니가 인사 한번 같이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은데 같이 옆에 앉으셔서 우리 예 할머니 한번 꼭 한번 안아주시죠. 자, 이게 어머 너무 보기 좋죠. 네. 할머니도 또 이렇게 안아주세요 지금. 네. 어, 어 저도 눈물이 예. 이게 가족이고 우리의 이야기인 거죠. 우리의 할머니의 이야기를 우리 손녀딸이 담담하게 해주셨고요. 가장 느껴지는 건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를 이어오신 거잖아요. 네, 일제강점기의 그 핍박을 이겨내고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우리 어르신도요. 올해 만 백한 살이십니다. 아, 좀 대단하시죠. 허우김 어른이신데요. 우리 어르신 가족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허은호, 네, 어르신 가족입니다. 자, 두 번째 계신 분이시죠? 네, 그 옆에 꼭 같이 서주시죠. 네, 어디 계신가요? 아, 이쪽에 계십니다. 네, 우리 우리 쪽에서 우리 어머님께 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또 편지를 또 준비했다고 들었거든요. 우리 오늘의 효의 의미를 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죠?